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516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뭔가를 낳다라고 할 때 쓰는 한자인데요. 이 산자입니다. 이 아이는 낳다 또는 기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산이라고 하는 한자고요. 총 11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이 날 생자가 부수인 아이로 JLPT로는 N3에 해당한대요. 자, 낳다라고 할 때는 産む라는 동사 있고요. 태어나다 할 때는 うまれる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소개드리겠지만 이 우부라는 발음도 있어요. 산이라고 읽을 때는 산하고 읽고요. 자, 먼저 무언가를 낳다라고 할 때는 이 아이를 써서 뒤에 무, 의무라고 읽는데 한자 중에서 날 생자에도 쓰는 아이 혹시 아실 거예요. 그럼 뭐가 다르냐면은 진짜 아이를 낳고 이럴 때는 이 위에 있는 산을 써주시면 되고요. 생자를 쓰면은 뭔가를 만들어내다 라고 할 때는 얘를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시요. 산자에다가 마레르를 써서 우마레르 하면은 뭔가가 태어났다 라는 뜻이고, 이 태어날 때 내는 소리를 뭐라고 하냐면은요, 이 산에다가 목소리에 성자를 쓸 거고요. 이 아이를 우부고에라고 해요. 그래서 우부고에와게로 이러면 쓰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알을 낳는 것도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낳다의 산자에다가 알을 낳았으니까 란자를 써야 돼요. 그러면은 이 아이를 산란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산업에도 이 한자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산에다가 업자 양 사이드 가로가로 이렇게 이 아이를 산교라고 하고요. 생산해내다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생에다가 다 같은 뜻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를 세산이라고 하고요. 한국에서 만들었고 자기 나라에서 만들었으면 국산이라고 하죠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산자를 써서 이 아이 고쿠산이라고 읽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재산 할 때도 쓸 수 있는데 조개패가 있으면은 돈과 관련됐고 얘가 재라는 발음을 빌려줬어요. 그러면은 이 아이 산자를 써서 자이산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움직이지 않는 재산을 부동산이라고 하죠. 그래서 부에 움직이지 않는다, 그런 재산이다 라고 해서 이 아이를 흐도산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좀 특별한 표현으로는요. 그 기념품 아시죠? 그러면은 오자 써주고 토산이라고 써주는데 이 아이 발음 특이하죠? 오미야게라고 읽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소개드렸는데 같이 읽고 마칠게요. 자, 낳다의 産む, 태어나는 건 うまれる, 태어나면서 나는 소리를 うぶごえ, 그 다음에 산란의 産卵, 산업의 産業, 생산의 生産, 국산의 国産, 그 다음에 재산의 財産, 부동산의 不動産, 그 다음에 기념품의 お土産, 이렇게 소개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